음식 쓰레기 쪽!
알았어.
아, 그렇다니까. 꼭 가봐야 돼, 거기 진짜.
그 앞에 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
이런 동네 없습니다. 음수장 나갈 필요 없이 넣고 밟으면 음식물 처리 끝! 원터치로 한 번에 웰릭스 음식물 처리기.
아, 초파리! 아빠 멋있지?
먹어.
이런 사람 없습니다. 초파리 생길 새도 없이 설거지와 동시에 원스톱으로 음식물 처리 끝! 원스톱으로 깔끔하게 웰릭스 음식물 처리기.
너 음스 안 버렸구나.
마음에 들어?
응, 냄새 너무 좋다. 여름이라 그런가? 되게 진하네, 냄새. 옷에도 다 뱄다.
음스 냄새가 그렇게 좋아?
너 나랑 약속해. 평생 우리 집에서 음스 냄새 나게 하겠다고.
이런 취향 없습니다. 웰릭스 음식물 처리기로 여름철 냄새 걱정 없이 한 번에 끝! 원터치로 간편하게 웰릭스 음식물 처리기.